왜 이렇게 돈이 모이지 않을까? 왜 노력해도 내 생활은 그대로일까? 이런 생각 누구나 한 번쯤 해봤죠. 그런데 현실적으로 가난도 끝나는 순간이 있습니다. 그 신호 오늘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신호. 지출이 정리되기 시작한다. 이전에는 그냥 지나치던 작은 소비, 충동적으로 쓰던 돈을 이제 점점 아끼게 됩니다. 저건 필요 없지라고 스스로 판단하는 순간 돈이 모일 준비가 시작된 거예요. 두 번째 신호. 작은 기회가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. 예전에는 지나쳤던 알바, 부업, 투자, 작은 강의나 배달, 심지어 온라인 판매까지. 이거 해볼 만한데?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옵니다. 이게 바로 돈이 들어올 길을 찾는 신호예요. 세 번째 신호. 사람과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한다. 갑자기 주변에서 도움을 주거나 정보를 알려주거나 사소하지만 결정적인 기회가 생깁니다. 예전 같으면 몰랐을 기회를 눈치채는 순간 가난에서 벗어나려는 현실 신호가 나타난 거예요. 작지만 분명한 변화, 이 신호들을 느꼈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. 돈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현실 속 작은 변화와 선택을 통해 따라옵니다. 가난이 떠나는 길목에는 항상 작은 습관, 작은 기회, 작은 변화가 존재합니다. 그걸 놓치지 마세요.